지난해 구월 현대아울렛 대전점에서 발생한 화재로 지하에서 일하던 하청업체 노동자 일곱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. 김형종 현대백화점 사장과 하청업체 대표 등 세 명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입건됐습니다. 수사가 반년 넘게 이어지는 가운데 현대아울렛 측이 중대재해처벌법을 회피하려 문서를 조작했다는 혐의가 드러났습니다. 해당 문서는 안전보건협의체 회의록입니다. 소방방재와 방범, 청소 등 하청업체에게 안전부문의 개선사항을 한 달에 한 번씩 듣고 원청업체가 예방조처를 하는 법적 강제사항입니다. 또 중대재해처벌법상 사업주는 안전보건에 대해 종사자의 의견을 듣는 절차를 마련하고 반기마다 한 차례 이상 점검해야 합니다. 그런데 경찰 수사에서 현대아울렛 측이 이천이십 년 개점한 뒤 한 차례도 안전보건협의체를 열지 않고 마치 한 것처럼 서류만 작성해 보관한 정황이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팀장급 관리자 등이 문서 조작을 일부 시인했다고 전했습니다. 현대아울렛 측은 수사 중인 사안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.
수사에 영향 미칠 수도 있고, 네. 일단 뭐 저희 뭐 답변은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이다 보니까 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 상황입니다.
경찰은 현대아울렛 대전점 관계자들에게 사문서 위조 혐의 등을 추가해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재훈입니다.